오우, 쉣. 네, 이름을 자일리톨로 했더니 하드모드가 나왔습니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자일리톨이 한번 나오고 나면 진짜 내가 신경쇠약으로 정신을 헷가닥해. <laughs> 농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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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가만히 있어라. 넌 또 왜 그러니? 아예? 인형. 붉은 돌. 아롱아! 소파 긁지마, 이씨. 저게 얼마짜린데, 이씨. 여기다가, 아이, 붉은 돌 내가 가지면 안 되나? 꽂았다. 아, 꽂아버렸. 푸른 돌도 꽂아주면
깨꼬닥.
인형 대가리를 얻었고요. 나 전구를 끼우면, 그리고 불을 끄면, 아, 왜? 보이지 않던 문이 나타나지? 잠겨있어. 젠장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지마. 이걸 끼우는 용도예요.
깨꼬닥.
아까 이거였나? 지하실 열쇠 얻었다. 아, 안 돼, 오지마, 오지마. 타케시, 넌 좋은 타케시였어. 야, 모히칸 타케시. 아, 모히칸 오니. 타케오니, 모히칸 오니. 아, 진짜. 아, 염색 잘 나왔다, 오빠. 어느 미용실이야, 오빠? 아, 블루클럽이야? 안 가, 이씨, 꺼져. 영업 사절이유. 뭐, 리젠트예요? 리젠트인가? 에휴. 타케시 프레슬리. 열리지 않아. 넷! 와! 왜 이렇게 쩔어? 분명히 다 했던 걸 텐데 왜 기억이 안 나는 걸. 문을 땄다. 그러게 왕년에 기타 좀 만져봤겠는데? 지하실 열쇠를 사용했네요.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아. 숨소리가 심상치 않아. 어디를 가야 하나요? 아, 미치겠다는. 뭐야 이거? 이거 아니고. 아, 나도 어두운 거 짝짝짝이라. 밤에 잘 때도 항상 TV 예약 시간 해놓고 자거든요. 붉은 열쇠 얻었고요. 놀래라. 불 켜고 와야 될 텐데 이거? 잠겨있어.
에? 놀래라. 여기서 오니가 나올 줄 알았뜸. 그림책을 얻었다. 아롱아! 앉아! 조용히 해. 그림책.
두 사람이 있다. 앉아있다. 녹녹녹녹녹. 냐!
서표를 얻었다. 그렇습니다. 서표를 얻은 거가 좋은데 왜 숨소리가 이거 사라지지가 않지? 숨소리가 사라지지 않아. 하, 뭐야, 여기구나. 사표? 서표? 잠겨있어. 몰라! 열리지 않아. 엥? 여기다 꽂는 거였나? 아, 그러네? 오, 눈썰미가 짱이야. 드라이버. 그러네! 이얼. 들어가! 엣.
나니?
그니까 파란색이 지금 몇 개냐? 1, 파칠, 흰색, 초둘, 빨강 1. 다행이다. 고난이 있었어. 이 순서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1, 2, 3, 7.
띠링.
저장을 해야 돼. 저장해야 돼. 언제? 와! <laughs> 타케오니. 뭐야? 미쳤음? 오네가이. 나 빨리 숨었는데. 애봉오니 타케오니. 진짜 애봉이 닮았다. 아, 어디서 많이 봤나 했더니 애봉이 닮았어. 쌍꺼풀도 똑같아. 뭐야 이거. 그래, 여기 뭔가 있어. 왜 안 한다. 원반. 좋았어. 아, 어쩐지 친숙한 얼굴이 다 있어. 정말 똑같이 생겼다, 애봉이. 아! 아, 타쿠로였어? 히로시! 타쿠로 무사했구나. 웬일로? 하지만 다리를 접질렸어. 난 당분간 여기 있을게. 나 혼자 다녀오라고? 잔인한 새끼. 그렇구나. 아까 이걸 찾았어. 가져가. 식초. 쓸데없는 걸. 오이 피클이라도 담가 먹게. 고맙다.
잠근다. 됐다. 창살문 열쇠. 쇠청살상. 아하. 그러게요. 배고플 때 오이 피클 담가 먹으려고. 알뜰살뜰한 친구였어, 타쿠로는. 아, 정말 저놈의 오니 새끼 죽여버리고 싶다. <laughs> 정말 진심 죽여버리고 싶다. 정말 이빨 뽑아버리고 싶다. 뿌리까지. 다신 못 자라게. 열쇠 사용했고요. 닫는 거 없어? 닫는 거 있구만. 무조건 닫아놔야 돼. 그림 아래 벗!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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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서 원반! 뭐야 이거? 빨, 노, 노, 파 이거 적어놔야 돼. 빨, 아이고. 빨, 노, 노, 파, 노, 빨. 응? 응. 자, 빨, 누, 누, 파, 누, 빨.
하!
춤추는 금속막대. 뭐에 쓰는 거냐, 근데? 별건, 아! 합친다!
변신이다! 합체!
숨겨진 문 열쇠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세이브를 하고
퓨전! 합체!
이거구만! 사용했습니다. 우후. 탈출할 거야! 타쿠로 버려! 여기로부터 바깥에 나갈 수 있게 됐네. 빨리 타쿠로를 데려오자. 니 개뿔! 나 혼자 갈 거야! 나 혼자 갈 거야! 나 혼자 갈 거라고! 아, 젠장아! 식초를 받았다고 지금 그 은혜를 갚자는 거야. 뭐야, 지금. 야, 식초 받은 은혜를 갚으러 간다, 타쿠로. 야! 식초 아리가또. 정말이야, 히로시?
레알입니다.
타쿠로를 파티로 영입했습니다. 목숨이 식초값이래. 크크크크.
에이, 진짜. 근데 가면은, 아!
냠냠냠냠냠. 밧줄 말동.
따! 고맙네. 미안해. 우리 사이 우정 따위가 있었나? 아, 야야야야야야, 노노노노노노노. 오, 친구요. 오, 친구요. 멍멍이 <laughs> 두뇌라서 먹었나 봅니다. 예, 살 사람은 살아야죠. 뒷문 열쇠가 어디냐, 근데. 문제는 뒷문 열쇠 얻었는데 뒷문이 어딘지 몰라요. 문이 하도 많아가지고. 마사가! 여긴가? 뒷문 열쇠. 오야, 리트로니! 리트로니! 아! 정말 간이 쫄깃하구만, 리토로니. 뚜둥뚜둥.
하짜.
아이템이 이거 말고 없나? 야, 그래도 본관은 좀 깨끗했는데 별관은 관리 더럽게 안 하는구만. 막대를 얻었습니다. 교회 의자에 왜 막대를 숨겨놨을까? 뭐 없었나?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구멍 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내려가는 건 위험하겠네. 남자라면 그냥 뛰어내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얻은 게 뭐야? 막대야? 야이씨, 이미 이 멘탈이면 난 자살했을 것 같아. 아, 진짜! 자비가 음슴. 신의 컨트롤! 아! 아! 뀨뀨깍깍.
신의 컨트롤. <laughs>
무섭다. 바닥을 뚫고 나왔어.
뭐야 이거? 아, 주사위 꽂아야 되는구만. 문을 땄다. 열렸고, 여기 뭐하는 방이었지? 아무것도 없었나? 생존함. 아! 아, 그만 좀 쫓아와, 이씨. 나 비싼 몸이거든? 안 쫓아온다. 응? 응? 아이, 그럴리가. 님들을 등에 업고 살아날 거임. 아, 맞아, 이거. 그 님들을 희생해서 난 살아남겠지. <laughs> 농.
땀이에요.
잠겨있고. 더 포레스트 했는데? 더 포레스트 했습니다. 얘 여기다 똥 쌌어. 뭐야. 아, 원래 아무것도 없었나, 이거? 벽지에서 위화감이 느껴져. 응? 더 포레스트 했는데? 오! 얘 똥 싸러 온다, 똥 싸러 온다. 더 포레스트 그거 아니에요? 막 숲속에서 막 탈출하는 거, 오토바이 타고 탈출하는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닌가? 그거면 나 했는데. 이야. 씨. 더러운 자식. 침실에다가 능가를 싸면 어떡해. 그것도 대박 퍼즐로 써놨어. 아, 그래요? 아, 다른 거예요? 얼굴 둥둥 귀신. 포레스트는 뭐지? 포레스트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방금 뭐 얻었냐, 근데? 아, 주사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주사위를 끼우러 갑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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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얘도 은근 화떡인 것 같아. 아, 쫓아오네. 음악이 안 사라져. 쫓아와. 아, 질긴 놈. 생존 게임. 재밌어요? 주사위 쿵.
띠링.
인내심이 필요하다고요? 생존 게임인데? 대충 뭐 조건 채우고 끝내는 거 아니에요? 뭐야, 어디야?
4, 누른다. 3, 5, 1, 6, 2.
띠링. 아리가또.
왕. 성모님께서 자리를 터주셨어. 상냥해. 어떤 게임이길래? 그거는 다운받는 건가? 사는 건가? 아, 난 CD 있으면 CD로 사고 싶은데. 스팀에서 사는 건 영 안 내켜서. 열리지 않아. 만들어야 되는 게 많다고? 헌턴드가 뭐지? 뭐야, 왜 이래? 초가 있네? 요가파이어! 흠, 흠, 아! 푸른 조각을 얻었다. 이러면 잠길 텐데. 아, 젠장! 위에서 로프 갖고 저기 해야 되겠다. 아쉽지만, 이따가.
하카나이.
맞아, 하카나이. 포레스트가 어디 있는 거지? 라이터! 숨소리가 예사롭지 않아. 뭐더라? 초가 있네? 불 붙이고.
하카나이.
이것은! 막대 갖다가 잠겨있어. 여기 열쇠가 아닌 모양이죠?
흠좀무.
무슨 지하실에 서재가. 뭐야 이건? 줄 사다리. 이게 뭐 있던가? 오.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순서대로 해야 되나? 아이고. 그러니까 나도 뭐 나오는 줄. 3045. 3045. 비밀번호다. 어허. 아이, 놀래라. 여기는 아니었죠. 열쇠였죠. 아, 열쇠네. 아, 진짜. 하드모드로 했더니, 하드모드가 아닐 때는 어느 타이밍에 나오는지 대충 알 수 있거든요? 여기선 도저히 감이 안 잡히네. 오니가 언제 나오는지.
비밀번호 하나는 기가 막히지. 야, 뭐하냐? 야, 줄 묶으러 올라갔더니 떨어지고 앉았어. 랜덤이 나오는 건 정말 랜덤이에요. 에에에에, 노노노노노노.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각을 빼고
開かない。
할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지. 우훗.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 서재 열었나? 열었지? 안 연 데 없잖아. 열었나? 안 열었나? 아, 안 열었구나. 아, 여기 진짜, 여기서 나 진짜 많이 죽어요. 아, 참 뭐냐? Oh, shit.
リリン。
뭐, 뭐, 뭐? 뭐? 아, 세이브. 안 돼! 아, 이거는 그 하드모드의 자일리톨이 아니라 진짜 자일리톨이에요. 이거 진짜, 아, 이쪽으로 잘못 왔어. 아, 나. 아, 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더라? 뺑뺑이 돌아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뺑뺑이 돌아야 돼. 안 돼. 와! <laughs> 이거 진짜 한치의 오차도 있으면 죽어요. 야, 예사롭지 않은 몬스터야. 예사롭지 않은 오니. 아, 나 진짜. 이게 만약 마녀의 집처럼 no save, no death 이런 조건이 있었으면 나 100% 못함. 리틀 오니가 장난이 아니야, 얘가. 조금의 오차도 있으면 안 돼. 무조건 뺑이 돌아야 돼, 뺑이. 근데 아까 그 나사 풀어가지고 떨어진 거. 아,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오빠. 아, 진짜 끝다. 아, 죽을 뻔했다. 아.
됐다, 됐다. 아, 끈질겨, 끈질겨. 독한 놈이야. 아, 여기서 조각 하나 줍고 갑시다. 내놔, 푸른 조각. 아우, 아, 진짜.
오빠 미워. 이씨. 날 힘들게 해. 용서하지 않겠어. 오빠를 사랑해.
3045. 하차! 야야야야. 이런.
띠링.
지하실 열쇠 얻었고요. 이거 뭐 원래 없었나? 뭐 없나 보네요. 지하실 열쇠를 얻었으니 가면 됩니다. 갑시다. 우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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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훗! 이따가 아까 찾은 거나 끼워놓고 갑시다. 한 조각만 더 모으면 돼. 하나만 더 하면 돼!
뚜, 뚜, 뚜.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아, 놀래라. 아, 꼽추오니? 아! 안녕하세요. 이야, 잠시도 긴장의 끈은 놓을 수가 없구만. 그래, 혹시 모르니까 닫고 가자. 여길 닫아야겠어. 한두 번 뒤통수 맞는 게 아니야, 지금. 푸른 조각? 어! 괜히 닫았어! 아니, 오타쿠로! 오타쿠로 무사했구만, 무사했다. 위험한 상황이었어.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여기부턴 함께 행동하지 않을래? 싫어! 아, 야, 이럴 때, 야, 친구가 있지. 그냥 버리지. 그냥 버리지. 아직까진 중필이구만. 아직까진 중필이 맞구만. 아! <laughs> 아, 타쿠로, 오타쿠로, 오타쿠로, 타쿠로. 아, 진짜 미카짱한테 가라는. 야, 얘는 진짜 염색도 잘 나왔고 헤어스타일도 찰랑찰랑한 게 이쁘다, 오빠. 아, 언니. 이런 씨. 뚜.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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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두근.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아, 놀래라. 지금 너무 심쿵심쿵해서, 아, 멘붕이다. 정말. 오지 마! 이 오타쿠 새끼. 아! 막판에 잘못할 뻔했네. 야, 여기선 지가 알아서 간다. 아, 오타쿠루 머릿결 관리 잘해. 야이씨. 트리트먼트 기본인 거 알지? 필사적으로 달리는 중 거리로 나왔다. 괴물은 던 쫓아오지 않았다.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걸까? 나로선 알 수가 없다. 친구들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채다. 죽은 거지 뭔 행방불명이야. 아이! 저 아저씨 이름 뭐지? 빵돌이다. 게이 아저씨. 빵돌빵돌. 육봉 돌리다가 이쪽으로 도망쳐 오셨나? 핫 게이가 돼봐라. 아!
사요나라.
아, 빵돌빵돌. 내는 이건 진짜 BGM 하나 없어도 정말 장난 아니다. 들어올 땐 마음대로 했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근데 그 사우스파크 버전은 어떻게 해야 나오는 거지? 뇌. 저 왜 불러요? 클리어 시간 51분 44초. 오, 진짜 조금 걸렸다.